자, 우리 두산 베어스의 선발 유격수 라인. 그렇죠. 그렇죠. 허경민이 자, 삼성 라이온즈의 라인업입니다. 1번 타자 박해민, 2번 타자 구자욱, 3번 타자 이원석, 4번 타자 러프.
그이님 별풍선 1개 두산 편파는 위드옹.
팀 아델만 선수 올 시즌 17경기 등판에서 5승 7패.
자, 두산 베어스의 라인업입니다. 1번 타자 허경민, 2번 타자 최주환, 3번 타자 박건우, 4번 타자 김재환, 5번 타자 양의지. 자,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 선발 투수 린드블럼입니다. 17경기 10승 2패. 두산 베어스의 새로운 new 에이스. 구위가 좋아서 사실 맞춰잡는 위주의 피칭이 좋을 것 같은데.
박해민 스타트.
자, 떴죠?
떴습니다. 그러나 이 타구가 뜨고 말았어요.
아하, 지금 못 봤어요. 타구를 못 봤어요.
돌아올 시간이 부족해요.
바로!
여유 있습니다.
그렇지! 박해민이 말도 안 되게 본다!
큰 꿈을 꿔봤던 이번 이닝.
스리투에서. 그렇지!
그러나 아웃카운트 두 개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창조병살로 아웃카운트 2개를 잡아내면서 투아웃카운트가 추가됩니다.
투아웃.
좋고.
오재현 참 대단하네. 빨리 들어가라고.
그렇습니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일루수 들어가라고.
이거 뭐야 이거.
제자리 가라고. <laughs> 일루수 들어가라고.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제자리 가라고. 아, 삼성은 아쉽네요. 예.
이원석 3번 타자 높게 떴습니다.
자, 높게 떴죠? 자, 유격수
그러니까 뭐 지금 18개 공으로 끝내기 일보 직전이잖아요.
김재호 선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카운트로 이닝을 마무리
예.
김재호가 처리.
짓습니다.
오늘 어제 내안타 하나 기록했던 강민호.
자, 잡아당긴 공 3루 2루 던져서 원아웃, 1루 던져서 더블아웃.
그러나 이
아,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예.
최주환 완벽한 수비 보여줍니다.
더블 플레이.
오케이, 송구가 약간 빠졌는데 최주환이 1루로 달려오던 강민호를 터치해내면서 더블아웃 카운트.
우려했던 타구가 결국은 나오고 말았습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그렇죠. 삼진 잡아내면서 이닝 마무리 짓습니다.
또 한 번의 이닝을 이렇게
린드블럼.
이후에 2회 2, 3만루 위기를 넘기는 예.
자, 2구째. 그렇지.
그렇죠.
시프트를 뚫어내면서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
솔로 홈런으로 딱 불을 지켰는데
어느덧 첫
김재환 선수가 오늘
김재환이.
타석에서 바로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김재환의 중전 안타.
경기 두산 베어스 첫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김재환입니다. 자, 박세혁
높아요. 예.
높았네요.
볼넷으로 골라내면서 투아웃의 주자 1루 걸어갑니다.
박세혁은 여기서 볼넷으로 내보내고 있는 팀.
세혁이 좋은 일 했어요. 자, 몸쪽 깊었죠? 투볼 원스트라이크.
주자 뛰었고 1루에 공 갑니다.
박세혁이 뛰면서 발빠른 좌타 포수!
몸에 붙고 공은 뒤로 흘러갑니다.
아이고, 그렇죠. 박세혁이 발빠른 좌타 포수 능력치를 보여줍니다.
지금은 송구 자체가 아예 좀
박세혁. 열림 어서오세요.
1-2 스윙 삼진.
자, 그렇지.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원아웃 카운트.
이번에는 린드블럼.
린드블럼이 가족들 앞에서 멋진 삼진을 잡아냅니다. 몸쪽 들어가거든요.
예,
자, 3루 2루 찍고 일단 선행주자 잡아내면서 투아웃 주자 1루.
바운드가 좀 컸습니다만 2루 선택 포스아웃. 아, 약간은 지금 선택이 먹힌 타구, 이 타구가 결국은 이번 이닝의 마지막 카운트였습니다.
오케이. 초구. 그렇지. 린드블럼. 어야. 최주환이 잘 잡아냅니다. 최주환이 잘 잡아내면서 오케이.
JUNG15님 별풍선 두산 편파는 위드옹.
2회부터 4회까지 이어지고 있는
확실한 격수가 없었어요.
두산은 아직 아델만에게 단 1안타밖에 좀 빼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주환 잡아당기고 이거는
타구는 높게 떠서 멀리 갑니다.
예.
맞자마자 우중간을 넘어가는 두산 베어스의 선취 홈런입니다.
어디로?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최주환의 솔로포 두산 베어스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드디어 이 경기는 끝났습니다. 0대0의 팽팽한 줄다리기는 바로 최주환의 이 타구 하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최주환의 선취 득점, 두산 베어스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앞서가는 두산 베어스. 최주환의 시즌 13호 홈런.
위드 황비누님 최주환은 선발이 딱입니다. 최선타.
3볼 1 스트라이크니까 그렇잖아도 최주환이 아델만에게 상당히 강하다는 말을 자기 스윙을 정말
위드 황민우님, 최주환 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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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네.
큰 홈런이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역시 좀 높게 제구가 좀 형성이 됐고요.
네. 바깥쪽에 약간
예.
오케이, 너무 좋았어. 리브다
되거든. 예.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조율을 해야 될 거예요. 그 내년부터 보니까 다.
세 번이나 말했다. 그렇지. 높게 뛰면서 원아웃 카운트.
정병곤의 타구는 오재원의 머리 위에 떴고요.
리브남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원아웃. 2-2.
자, 그렇지.
이번에
JUNGH로님 삼진 삼진 삼진.
유격수 라인 드라이브로 아웃이 되면서 투아웃 카운트 260 99.
김재호 앞으로 날아갑니다. 투아웃. 1-2. 잘 맞췄습니다.
자, 우익수 이우성 따라갑니다.
그러나 이 타구도 쫓아가는 이우성이 처리됩니다.
그렇지. 잡아내면서 3아웃 카운트. 린드블럼 선수가 73구째로 이닝을 마무리 지으면서
이번 이닝은 3점 원피 이닝. 삼성이
뭐 린드블럼 두산도 그래. 이 두 선수는 좀 2연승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자, 유격수 그렇지. 옆을 빠져나가는
예.
깊은 타구로 달려와봤던 정병곤을 템포 제구합니다.
안타가 되면서 김재호 선수 선두타자가 출루합니다. 두산 베어스 이번 이닝에 점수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타자 김재호의
우후!
뭐 큰 효과가 없어요. 아, 안 뛰었어요.
풀카운트
자, 그렇죠.
예.
빠집니다. 그대로 볼넷.
이우성이 볼넷 골라내면서 무사 1, 2로 이우성 보는 눈도 좋습니다.
더 큰 불안감이 또다시 엄습해오고 있는 삼성입니다.
골라내요. 볼넷으로 나간 주자는 꼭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원래
무사 2루 1루. 바로 번트
번트, 그렇지.
예요.
나오는군요.
예.
자, 1루 쪽으로 좀 잘 됐습니다.
아, 깔끔하게 잘 됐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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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원아웃 주자 2, 3루.
더프가 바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렇지! 전진 수비였는데 허경민이 이걸 뚫어내면서 두산 베어스 이우성까지 들어와요.
그리고 2루에 있던 주자까지 모두 다
이 타점 적시타로 두산 베어스가 3대0을 앞서갑니다.
이 타점 적시타 3대0으로 앞서갑니다.
나이다! 두산 베어스! 그렇지!
참 점수 한번 알차게 뽑아내는군요.
오케이! 후!
예.
또
아, 너무 좋다 허경민.
타심에서
그라제 그라제 그라제. 이게 바로 베어스 아니겠습니까? 근데 형님들 진짜 반슬라이크 응원가 이거 어때요? 안타 치고 홈런 치고 반슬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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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홈런 날려버려 반슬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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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약간 그런 느낌은 저도 없잖아 있기는 아는데.
그의 이 KBO 육성에 과거에 이제 그 마이너 시절부터 이제 6회 초 공격 시작되면서 구자욱이 지금 타석에 들어와 있고요.
아, 좋고요. 5초. 네, 맞아요. 다섯 글자가 딱 떨어져서. 자, 그렇죠. 린드블럼이 삼진 잡아내면서
헛스윙 공 3개로 그 행선지가 어디가 될지.
예.
이걸 흘려버리네요.
김재환.
이걸 흘려버리면서 김재환 선수 이거 안타로 기록될까요?
수를 걸었는데 이원석이 그 자리에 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안타 될 것 같은데? 안타 될 것 같은데 무사 1루!
위치 쪽에.
3에서 이제 두산의 7회 말 7번 타자 김재호.
자, 김재호 배트 매섭게 돌리고 좌익수 아래 떨어지면서 김재호 1루로 나갑니다.
입니다. 던지자마자 3루주자 바로 출루하고
스트라이크를 던져야 돼요.
결국 풀카운트가 되고 말았고요.
자, 높은 공 일단 골라내면서 무사 1, 2루가 됩니다.
여기서 볼넷 나오네요.
오케이.
못 던졌.
무안타니까 7대 된 겁니다, 형님들. 자, 볼넷으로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투아웃의 만루가 됩니다.
타구 옆으로 빠지면서 스트레이트 볼에게 결국 승부는 이제 박건우에게로 다시 이어집니다.
박건우다!
예.
투니까 스트라이크 잡으러 가야 되잖아요.
24구째.
2-2. 잘 맞춘 타구는 센터 쪽 중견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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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보세요. 예.
그렇지! 박해민 키를 넘기면서 주자 모두 들어오는 박건우의 3타점 적시 1루타 두산 베어스가 6대3으로 다시 한번 앞서 갑니다.
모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3타점 적시타. 삼성이 뽑아낸 석점 의미는 이렇게 박건우의 타구에 모두 다 날려보냈습니다.
그렇지!
예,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좀 더 빠른 승부가 최충연의 공은
나이스 박건우!
위드호버트님 두산베어스 투수 박건.
아, 사랑한다 박건우! 두산 베어스의 3번 타자 3타점 박건우!
했거든요. 예. 후회 같으면은 한 점이면 끝나니까 전진 수비는 괜찮은데 지금 그게 아니기 때문에 정상 수비를 했더라면은
아하. 3-1.
자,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투아웃에 주자 1, 2루가 됩니다.
결국 김재환은 볼넷.
두산 계속 베이스 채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풀카운트.
양의지 밀어치고 1, 2루가 빠진 안타.
밀었어요. 깨끗하게 빠져나갑니다.
오늘 경기 첫 번째 안타를 신고하면서 1타점 적시타 두산 베어스가 7대3으로 앞서갑니다.
이재현을 차단타 적시타가 되면서 또 한 점. 두산이 이제 넉점 차로 달아네.
양의지 1타점 적시타.
예.
3볼.
자, 결국에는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투아웃의 만루가 됩니다.
볼넷.
네.
뒤로 빠집니다.
아하. 그나마 공이 떨어졌고 멀찌감치 빠져버립니다.
공 뒤로 빠지면서 루상위전 주자들 다들 한 베이스씩 진로 두산 베어스 8대3으로 앞서갑니다. 오케이.
거침없는 분위기 두산의 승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샤샤샤샤.
그 얘기가 뭐
이제 린드블럼에서 박치국 선수로 넘어왔습니다.
아, 이게 문제야. 몸을 일단 풀고 있었는데 5점 차가 되어도 박치고.
올 시즌
민호 큰 것 한 방으로 분위기 반전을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예.
자, 땅볼 유격수 2루 잡고 1루까지.
그러나 러프의 타구가 다소 신경 쓴 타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
4-3으로 병살타.
또 치국이 병살을 잡아내면서 투아웃 카운트.
분위기는 또다시 사실 뭐 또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습니다만.
위드호버트님 별풍선 1개 두산편파는 위드옹.
우와, 바깥쪽 들어갔죠.
루킹 삼진 이닝 끝납니다.
박치국이 삼진 잡아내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박치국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정말로 깔끔한 한 이닝을 하게 되는 선수들, 다소 좀 늦게 꽃을 피우는 선수들도 제법 많이 있거든요.
축구 보면 그대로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조수행 밀어친 공 유격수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가 되면서 조수행도 오늘 경기
조수행 선수 바로 출루에 성공, 중전 안타. 올 시즌 38경기 등판했고 17세이브를 올렸습니다.
또 뭐 잘못한 거 있어? 말해봐. 오, 이걸 주대요.
루킹 삼진 투아웃.
삼진 주면서 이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서서히 이제 오늘 경기의 끝이 보이고 예.
안 샀지롱. 남왕지수 안 샀다.
들죠.
어? 잠깐만.
타구를 때렸습니다.
자주간.
올민지25님 삼진선수 성덕기 선수 자신있게 던져요.
아이, 정진호가 잡아내면서 이닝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가
두산 베어스가 8대3으로 승리하고 린드블럼의 11승, 승패 마진 31, 단독 1위를 질주합니다.
결국 오늘도 두산이 승리를 잡아내면서 두산은 5연승 그리고 삼성은 7연패까지 빠지게 됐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베이스볼 투나잇 통해서 나머지 경기 그리고 오늘 경기 다.
아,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